여러분 좋은 하루입니다. 어, 힘든 시간이지만 하나님 말씀 속에 힘을 얻는 그러한 잠시의 시간을 가지십시다. 말씨 뿌리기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갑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성경을 보면 신비로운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죄악된 땅에 심어진 의의 나무라고 표현을 합니다. 또 예수님은 자신을 참 포도나무라고 이야기하시면, 그때 참자가 들어갑니다. 참 포도나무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예수 믿는 우리들을 그 참 포도나무의 가지로 접붙여진 존재다. 그래서 접붙여진 의로우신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의 나무, 의의 나무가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의의 나무인데 우리 존재 자체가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느냐. 그 열매 중에 중요한 것은 바로 입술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우리 입을 통하여 맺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에는 우리가 뿌렸던 말이 씨잖아요. 이 우리가 혀로 입으로 말한 그 말의 열매를 우리가 먹는 존재라고 합니다. 참 신비로운 이야기이긴 한데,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람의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 그러잖아요. 우리 마음에 어떤 생각, 어떤 마음, 어떤 감정이 가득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꽉 차올라 가지고 입으로 뱉어지는 거예요. 세상이 점점 악해져 가는 이유가 뭘까요? 씨를 잘못 뿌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마음에 잘못된 것이 가득 쌓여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말이 진리인 것은 사람이 말한 대로, 그 씨 뿌린 대로 그 입술의 열매를 먹게 되는 거예요. 독을 뿌리면, 저주를 뿌리면 독과 저주와 원한의 씨를 그 당사자가 먹게 되는 거예요. 결국 어때요? 자기가 자기를 죽이는 쪽으로 가는 것이, 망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죄인된 죄성의 본질입니다. 그러면 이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좋은 말, 덕스러운 말, 복된 말을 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 마음, 마음이 있잖아요. 이 마음에, 마음에 창고가 있어요. 마음에 집이 있어요. 마음에 밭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어떤 것을 가득 채워야 되느냐, 이 창고에 하나님의 복된 말, 선한 말, 희망의 말을 가득 채워야 되겠죠. 밭으로 비유한다면 이 우리 마음 밭에다가 하나님의 복된 말씀, 지혜의 말씀, 희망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가득가득 뿌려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어때요? 마음에 가득한 것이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열심히 살아가는 여러분들도 어때요? 마음에 막 분노가 치밀고 포기하고 싶고 낙심이 되고 어둠이 몰려오고 욕하고 저주하고 싶은 그런 생각과 마음이 들 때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저는 여러 번 있었습니다. 저는 목회자인데도 저를 힘들게 하거나 또는 어려운 상황들 또는 선교지에 가서 선한 일을 하는데도 이게 전혀 엉뚱하게, 그런데 그때 마음을 추스리기가 참 힘들어요. 근데 여러 번 그러한 일들을 겪으면서 어때요? 마음이 굳세어지는 거예요. 낙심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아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선지자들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랬고 야고보도 그랬고 모든 이 땅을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과 정신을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신, 하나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이와 같은 저항과 시련과 고난과 시험들을 다 통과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피할 수 없잖아요. 학생들이 시험을 피할 수 없잖아요. 시험을 쳐야 실력이 늘지요. 마찬가지로 지혜로운 부모님이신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 치도록 허락하십니다. 그러면 시험에 빠져들지 말고 시험을 잘 쳐야 되겠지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뿐만 아니라 모든 신실한 하나님의 사도들이, 선지자들이 다 뭐라고 했느냐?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겠다라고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좀 더 구체화해서 말하고 있죠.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심정으로 충만하여 주님의 대변인처럼 말을 했는데, 그런데 엉뚱한 반응이 오고 또 오해를 받고 멸시를 당하고 할 때는, 아하, 내가 주님의 고난에 작게나마 동참한다고 생각하시고 기뻐하세요. 감사하세요. 만약 여러분이 기뻐하고 감사하면 그때 주님을 생각하면 주님이 여러분의 머리를 쓰다듬어 줄 거예요. 야, 너 많이 컸다. 너 많이 성숙했다. 내가 저 영원한 나의 나라에서 나한테 줄 상이 크다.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나로 인하여 너희가 박해를 받을 때, 의를 인하여 박해를 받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그랬지요. 그러니 우리가 복된 말씀, 선한 말씀, 복음의 말씀을 마음에 가득가득 평소 때 말씀을 묵상하셔서 우리가 많이 꽉 채워야 돼요. 그러니까 툭 치면 뭐가 튀어나와야 됩니까? 복된 말, 복된 보이스, 복된 말씀이 튀어져 나와야 돼요. 복음이 튀어져 나와야 돼요. 그러면 어때요? 이 사람은 걸어다니는 말씀 창고가 되는 것이죠. 걸어다니는 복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곳곳에 뿌리고 다니는 것이 전도고 선교입니다. 그게 대단한 게 아니에요. 가가지고 교회 가자, 우리 교회 좋다, 이렇게 꼭 할 필요 없는 거예요. 낙심된 자에게는 위로를, 또 지금 너무너무 고통하는 자에게는 희망과 용기를, 또 두려워하는 자에게는 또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안위의 말씀을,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을 끌어다 와서 내 마음에 가득한 끌어다 와서 말할 때, 자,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사람이다. 그래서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조심하십시오. 저도 목회자로서 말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의 대변인의 역할 아닙니까? 그런데 제가 말하면서 완벽하지 못하거든요. 여러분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더 하나님의 복된 말씀을 하려고 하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마음이 생길 때에 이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꾸어 내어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우리를 통하여 복음의 말, 생명수, 은혜의 단물이 계속 계속 우리 입술에서 이렇게 씨를 뿌릴 수 있도록 그렇게 경건의 훈련과 경건의 습관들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을 잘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여러분, 예수를 믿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들을 복되게 하는 복음의 말씀, 찬양의 말씀을 해야 될 것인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죽이고 비난하는 말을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은 그 말을 데이터에 기억해 놓았다가 분명히 우리가 그것을 책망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잘못된 말, 함부로 말하는 언어 생활을 했다면 마음관리, 경험관리가 잘못된 거예요. 회개하고 돌이켜 지금이부터라도 좋은 말의 씨, 복된 말의 씨를 많이 뿌려서 주의 때에 여러분이 복된 씨를 뿌린 것들이 무럭무럭 자라는, 여러분이 축복된 것들을 많이 여러분 열매로 먹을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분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 낙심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잘 모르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여러분 좋은 설교를 또 들으셔서 여러분 마음에 선하고 좋은 것들이 가득 차서 여러분 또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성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